어, 안녕하세요. 백프로티비입니다. 어, 현재 시간은 팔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육 분을 좀 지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 오늘 영상은 좀 마감 시장을 간략히 확인하고 어제 공개했던 종목들 상승 요인 그리고 내일을 위한 관심 종목을 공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의 마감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일 퍼센트, 어, 하락한 이천사백삼십오 포인트로, 어, 하락 마감을 했고요. 어, 개인이 좀 매수가 있었고요. 외인은 좀 장 막판에 들어왔는데 뭐 거의 없다고 의미 없는, 어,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에 이어서 기관 또한 매도세는, 어, 지속돼, 어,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어제보다 좀 많이 빠졌죠. 이게 하락 원인을 살펴보게 되면은 역시나 좀 환율이 좀 발목을 많이 잡고 있어요. <clears throat> 천삼백사십육 원으로 어제 천삼백사십 원보다 어, 더 상승 마감을 했는데 움직임이 좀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상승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원화 가치가 뭐 이천구 년 금융위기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음, 굉장히 좀, 어, 위기감이 있습니다. 이 물가하고 금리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고 그 외인 자금들이 유출되고 경기 침체까지 온 상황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위기감하고 불안감은 증폭될 수밖에 없겠죠. 이게 환율이 급등하는 이유가 좀 굉장히 중요한데, 음, 미연준의 금리 인상에 대한 압력도 물론 있지만 지금 유로하고 파운드와 그러니까 비달러 지역의 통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어, 그 시작점이 뭐냐면 러시아가 이달 말부터, 어, 노드스트림이라는 천연가스를 중단하겠다라고 폐쇄하겠다라고 밝혔어요. 물론 삼 일 정도지만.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지금 뉴스를 많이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지금 유럽 지역이 삼 개월째 폭염이에요. 이게 거의 오백 년 만에 최악의 상황이라고 하는데, 어, 러시아가 천연가스를 막아도 생각을 할 땐 다른 자원으로 대체하면 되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어, 유럽에서 빠르게 좀 수급할 수 있는 게 석탄하고 수력발전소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강이 마르면서 석탄 운송이 문제가 되고 수력발전소의 발전 양이 줄면서 이게 문제가 되기 시작한 거죠. 어, 폭염이 오게 되면 원자재 수급은 당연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 결과 물가는 폭등하고 경기 침체는 가속, 당연히 유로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리고 또, 어, 이때 미연준의 물가 안정이 될 때까지 뭐 긴축을 지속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히고 있으면서 여러 상황들이 악재에 악재가 얽히면서 달러와 강세는 당연한 지금 상황이 된 거죠, 사실은.
그리고 좀 더 오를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환율이 뭐 일부 전문가들이 천사백 선까지 오른다고 하는데, 어, 지금 상황 자체가 저는 연말 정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전 천사백 그 이상으로 올라갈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이게 다른 나라도 물론 걱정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원화 가치가 계속 하락하면 경제가 어, 너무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물론 그 수출 기업들은 가격 경쟁이 생기기 때문에 좋은 것 같지만 지금 뭐 중국하고 일본 등 그 수출국들의 통화 가치도 떨어지고 있어요, 같이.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유럽, 중국 경기 침체가 오면서 우리 주력 산업인 반도체나 자동차 등의 수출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수출 기업들도 안 좋습니다, 지금 사실. 그래서 어 지금 뭐 좀 하루 속히 진짜 진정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피해가 좀 소액주주분들한테 좀 고스란히 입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어 그런 마음이 좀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빨리 좀 진정되는 마음이요. 그리고 어 제가 좀 해드릴 수 있는 게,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그래도 피해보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좀 안내를 해서 도움이 좀 돼드릴 테니까 어 힘들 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황하고 정세 얘기하면 답답해요. 그래서 좀 이쯤에서 그만하고요. 어, 바로 좀 종목 이야기로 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대명에너지, 그리고 범한퓨얼셀, 그리고 조광 아이엘아이입니다. 그 범함하고 조광 같은 경우는 어제에 이어서 또 추천을 제가 드렸어요. 지금 관심 종목을 공개했는데 그 이유는 이따 제가 알려드릴 거고, 어, 먼저 제가 얘기 드리고 좀 싶었던 게, 사실 제가 드리고 있는 종목들은 어, 제가 뭐 검색식을 써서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이거 제가 직접 분석한 종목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트레이더로서 어, 상승할 확률이 가장 높은 일 순위들을 공개하는 거예요. 지금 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고 있으시고 카톡방 통해서 저하고 소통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 알고 있겠지만, 저는 여러 종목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어, 하루에 많으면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밖에 안 드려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한번 상승했다고 끝이 아니라 그 상승 파동이 끝나고 다시 하락 파동에서 상승 파동이 이어지는, 다시 한번 상승할 때 또 들어갑니다. 추격해서 계속 들어가요. 그 파동이 다 끝날 때까지. 그래서 범함하고 조광을 또 들은 이유도 시작도 안 했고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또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제가 직접적으로 좀 매수한 거를 보여드리면서 하는 게, 먼저 조광ILI 보시게 되면은, 보시면 제가 직접 매매한 모습들을 저도 매매하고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 사실 이제 어제 조광 같은 경우는 어제부터 제가 좀 그 물량을 좀 모았고요. 어, 장 초반에 한 번 더 모았습니다. 그리고 장 후반에 한시경에 좀 매도를 했죠. 약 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서 매도했고요. 전량. 그리고 다시 한번 모았습니다. 물량을 모으고 또 모으고 또 모으고 있죠. 그래서 조광은 저는, 어, 움직임이 앞으로 굉장히 좀 기대가 많기 때문에 어, 장 막판에 좀 물량을 좀 많이 모았고요. 어, 앞으로도 움직임이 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조광 잡으신 분들은 좀 미리 축하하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시간외에서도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한, 어, 이천구십오 원으로 마감을 했어요. 굉장히 움직임이 좋죠. 그래서 내일이 좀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같이 좀 내일 다시 지켜보실게요. 그리고 제가 어제 들었던 조광, 그리고 범한, 범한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범한 보시면 어제 제가 원래는 시간외에서 매수했다가 그냥 바로 매도를 했고요. 오늘 장 초반에 샀어요. 장 초반에 다시 매수를 했고, 그리고 장 막판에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범한 또한 그 조광하고 비슷하게 내일이 좀 기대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부러 제가, 어, 장 막판에 좀 물량을 다시 한번 힘껏 모았고요. 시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삼천칠백구십 원, 삼만 칠천구백 원으로 뭐 거의 이 정도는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죠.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마감을 했다. 그래서 내일 정도가, 어, 조금 이제 기대가 된다 보시면 될 겁니다. 어, 그리고 현대로템은 이제 매수를 요거를, 아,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어제 장 막판에 한 두 시쯤에 제가 매수를 일 차적으로 들어갔는데 그냥 바로 매도했어요. 어, 거의 한 영 점 오 퍼센트 그냥 뭐 약수익권으로 매도하고 나온 게, 이때 제가 조광을 샀어요. 조광. 조광을 좀 좋게 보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매도해서 거의 조광을 좀 많이 매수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현대로템 오늘 좀 상승을 많이 보였어요. 한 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던 것 같은데 이거 아깝지 않고요. 어, 현대로템은 제가 그 좋아하지 않은 움직임으로 이게 마감을 해서, 음, 그래서 이제 장 막판에도 매수 안 한 이유를, 어, 있는데, 요건 제가 이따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시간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뭐 일 점 삼일 포인트 상승한 이만 칠천백오십 원에 뭐 마감을 했는데, 어, 뭐 아쉽지 않습니다. 아쉽지 않아요. 제가 원하는 움직임이 오지 않으면, 제가 알고 있고 분석한 움직임이 오지 않으면 안 삽니다. 전혀 아쉽지 않아요. 다른 거 사면 되니까. 어, 요거는 내일 마찬가지로 한 번 더 같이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살펴보고, 만약에 내일 제가 좋아하는 움직임이 오면 현대로템 또한 매수 포인트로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매매 일지를 제가 공개한 이유가, 저도 실제로 제가 분석한 종목을 직접 드리고 있다라는 거, 진짜 제가 매매 일 순위로 잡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가끔 제가 그냥 무료로 공개한다고 이걸 좀 쉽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어, 조금 그런 부분, 어, 오해하지 말라고, 어, 이런 부분 보여드린 거고요. 그러면, 어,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걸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조광, 조광 한번 볼까요? 마찬가지로 제가 어제 그었던 천팔백칠십 그리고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 선, 이천삼백 원과 천팔백칠십 원 부근에 어제 제가 중요한 박스권, 어, 얘기 드렸죠. 제가 오늘 왜 많이 샀냐면 하단 부근에 있으니까 많이 산 거예요. 매수 포인트, 제가 좋아하는 매수 포인트가 와서 <clears throat> 하단 부근이니까 많이 산 겁니다. 하단이잖아요, 하단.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좋아하는 포인트가 왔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를 좀 적극적으로 들어갔던 거고요. 어, 조광이 내일 강력한 이천삼백 원을 뚫는지 같이 한번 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광 들고 있는 분들은, 어, 편안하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범한 퓨얼셀을 볼게요. 범한 퓨얼셀을 마찬가지로 삼만 오천오백 원 그리고 삼만 구천오백 원의 중요한 박스권에서, 어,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제가 왜 샀냐면 이게 오늘, 오늘 봉이죠. 오늘 움직임인데, 만약에 그 범한 퓨얼셀이 조정을 준다고 생각을 했으면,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게 되면 오늘 아시겠지만 하락장이잖아요. 하락장인데도 불구하고 보시면 이 힘을 보세요. 힘. 잘 버티고 있죠. 떨어지지 않고. 만약에 힘이 약했다면, 범함이 힘을 약했다면 아침 음봉 때 사실은 이 개미들의 개인들의 물량 털기와 함께 주가도 원래 내려가야 돼요.
근데 잘 버티죠. 그래서, 어, 제가 일부러 좀 매수를 장 막판에 들어간 이유도 여기 있었고요. 물론 이제 이 박스권의 상단에 위치하고 있지만, 어, 내일 좀 뚫어줄까 혹은 내려갈지 요거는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한 들고 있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좀 편하게 들고 있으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현대로템을 제가 같이, 어, 어제 들었던 추천 종목 마지막인데, 아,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은 움직임이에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만 육천구백 원 그리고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요 박스권에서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는데 애매하게 올라가잖아요. 애매하게. 아, 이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뚫으려면 시원하게 뚫어야 되는데 애매하게 서서히 찔끔찔끔 올라가죠. 아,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물론 이제 시간외에서 상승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던 이만 육천구백 원을 뚫고 이만 칠천백 원에 상승 마감을 했지만, 어, 뚫으려면 시원하게 뚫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현대로템은, 어, 보류한 상황은 여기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내일 뭐 갭으로 올라갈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좀 갭으로 올라가지 않고 내려온다면 매수 포인트를, 어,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로템 뭐 들고 있는 분들은 당연히 수익권이니까 너무 축하드리고 <clears throat> 뭐 걱정할 필요 없이 조금 편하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조광, 범한 퓨얼셀, 그리고 현대로템은, 어, 오늘, 오늘 같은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상승했던 거, 그건 아마 인정하실 겁니다. 다 상승했죠? 다 상승했습니다. 네, 상승했죠. 그래서, 어, 이처럼 좀 정말 제가 심사숙고해서 드리는, 어, 종목들이고 공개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음, 정말 주의 깊게 좀 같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롭게 추가될 그 관심 종목은 바로 대명에너지예요. 대명에너지. 대명에너지입니다. 여러분들 대명에너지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겠지만 지금 태양광하고 풍력 관련주고요. 주요 사업은 이제 풍력, 태양광, 그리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 등 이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를 뭐 건설, 운영하는 기업이고요. 특히 이제 풍력 중심의 사업이 어, 좀 국내 독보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범한 퓨얼셀하고 좀 마찬가지로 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굉장히 큰 수혜를, 어, 수혜를 좀 받을 기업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가 사실은 관심 종목으로 좀 추가를 했고요.
어, 기업 개요보다 사실은 더 제가 중요시하게 여기는 기술적 분석을 보게 되면 제가 뭐 선을 하나 또 그었죠. 어, 제 영상 좀 많이 보시게 되면 이제 지지하고 저항의 박스권을 그리는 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clears throat> 뭐 이 정도로 보죠. 뭐 이만 사천구백 원 그리고 이만 구천오백 원대 제가 좀 박스를 그려놨고요. <clears throat> 보시면 어, 이만 사천구백 원대에서 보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첫 저항선 있죠. 첫, 첫 저항선이자 첫 지지선은 굉장히 중요한 제가 박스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중요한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시면 제가 재밌는 걸 좀 보여드리면 이 첫 저항선 이만 이천 원 부근을 처음으로 저항을 받고 그 뒤로 보시면 계속 못 뚫죠. 못 뚫어요. 뚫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이 이만 이천 원 부근이 지속적으로 저항선은 이루어진, 이루어지면서 좀 하락을 보이죠. 하락을 보이고 하락을 보입니다. 근데 강력하게 팔월 십일일 날 이 엄청난 저항선을 뚫고 장대 양봉 상한가로 마감을 했다가 마찬가지로 강력한 저항선이, 첫 저항선이 생긴 이만 구천오백 원 부근에서 어, 하락을 맞고 현재 상한까지 왔는데, 그리고 나서 처음으로 지지받는 지지선이 이루어집니다. 바로 이만 사천구백 원이죠. 그래서 강력한 첫 저항선이자 강력한 첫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가격대에 있는 박스권은 어, 우리가 기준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박스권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거 보시면 보세요. 중요한 가격대에 있는 딱 중간에 있는 저항선, 저항으로 작용하죠. 그래서 오늘도 못 뚫고 내려왔습니다. 저항으로 작용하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대명에너지를 제가 오늘 관심 종목에 추가한 이유가 바로 박스권의 하단에 있기 때문에, 박스권의 하단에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조광, 조광하고 제가 범함을 좀 신경 쓰느냐고 대명에너지를 제가 매수 포인트 오늘 못 담았는데, 어, 요건 내일 같이 함께 매수 포인트가 오는지 같이 지켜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조광, 그 다음에 범한퓨얼셀, 그리고, 어, 대명에너지까지 이 세 개의 종목들, 어, 꼭, 꼭 관심 종목으로 추가하셔서 함께 좀, 어, 긍정적인 수익의 방향으로, 어, 갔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제에 이어서 또 얘기 드리지만 우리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죠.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마 내일도 조금 하락할 것으로 저는 좀 예상이 되는데, 어, 항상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 일이 좀 많다 보니까 매매도 해야 되고, 어, 신경 쓰는 일이 좀 상당히 많아요, 제가. 그래서 지금 뭐 이 그 선물 매매에 대해서 영상을 제가 오늘 못 찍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최대한 좀 빠른 시일 내에 실제로 이 선물 매매하는 영상을 드려서 하락에 베팅하는 거, 하락에 수익이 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요. 사실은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게 하락 때도 베팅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사실은, 어, 우리가 지금 같은 하락장 속에서 그래도 우리 좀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또 다른 투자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어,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그 유튜브 제 정보 하단란에 보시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백프로TV 카톡방, 그리고, 어, 선물 트레이딩 카톡방이 있어요. 두 개를 제가 직접, 어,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톡방을 통해서는, 어, 아무래도 좀 실시간 소통을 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강력하게 빠르게 많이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 너무 좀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정보도 드리고 교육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입장하셔서 그 정보를 좀, 그리고 좀, 어, 소통을 했으면, 어, 좋을 것 같고요. 그 지금 상단에 보시면 제가 백 퍼센트 일 기 아카데미 무료 온라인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제가 그 박스권 매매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거는 제가 하는 매매 중에 극히 일부분이고요. 박스권 매매는 누구나 다 쉽게 이해시키려고 이 제가 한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에 국한된 게 아니라 뭐 주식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선물 트레이딩까지 포괄적인 트레이더의 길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로 그 일 기 교육생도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어, 조금 트레이더의 길에 관심이 좀 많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요 상담, 어, 이 번호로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또한 여러분들 어려운 장 많이, 어, 너무 수고하셨고, 어, 내일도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백프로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